네, 안녕하세요. 중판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중국에서 수입할 주력 제품을 찾아보기, 주력 제품을 찾았으면은 팔아야 되잖아요. 어디에 팔기, 요거를 좀 간단하게 비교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으로 설명을 좀 드리는데, 우리가 물건을 소싱할 때 초보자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나는 도대체 1688이든 중국이든 뭘 갖다 팔아야 되는지 모르겠다, 정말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자동차 용품 갖고 하는 거, 자동차는 있으시잖아요. 그리고 제가 주변에 둘러보면 다 이게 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사장님들 종교가 있으신 분들 계세요. 그 다음에 여행 좋아하시는 분 계시고, 레저나 뭐 스포츠, 또 모방, 남이 파는 것들을 잘 이렇게 커스터마이징해서 내 것처럼 만드는 사장님도 분명히 내 생활 속에 내가 찾아야 될 제품들이 분명히 있어요. 요즘은 광고 기법이 굉장히 좀 뛰어나서 제가 골프용품을 검색을 하면은 이 화면에 막 골프용품에 대한 것들이 막 올라오죠. 사람들이 좋아하시는 스포츠, 뭐 테니스가 있다 그러면 테니스, 심지어 뭐 종교라고 합시다. 불교든 기독교든 이슬람교든 종교라 그러면 종교는 뭐 없느냐, 제가 좀 찾아봤어요. 중국에도 굉장히 많은 그 불교용품들이 있습니다. 불교용품이 있으면 불교용품을 스마트 스토어 쿠팡에 파는 것만 생각하는 거는 완전히 초보자적인 생각인 거고요. 이 불교용품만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쇼핑몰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쪽으로 내가 수입을 해왔다 그러면 납품입니다. 납품이나 입점 판매가 가능한 거예요. 그런 방법으로 돌아갈 수가 있겠죠. 사장님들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디에 접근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전문 몰들이 훨씬 더 매출을 크게 일으켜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디다 고집한다? 수입을 해오던 뭐라던 그러면 그 경쟁이 치열한 네이버 쿠팡만 쳐다보고 있는 거죠. 오늘 제가 하나 좀 비교해봐야 드릴게요. 유튜브에 7,000원인가 내면은 광고 안 나오게 프리미엄으로 업그레이드 가능하잖아요. 저는 일부러 돈 안 냈어요. 왜? <laughs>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광고도 저한테는 정보거든요. 이 정보를 제가 취합하기 위해서 내가 모르는 광고가 떴을 때 야, 저거 괜찮은데? 이렇게 정보를 제공받기 위해서 제 주변 모든 사물들이 다 정보고 내가 무슨 물건을 갖다 팔아야 될지, 괜찮으면 갖다가 중국에서 소싱해서 갖다 팔면 되는 건데 그 정보를 차단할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에 뭐 어디든 유료 광고 차단이나 이런 것도 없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광고를 다 봅니다. 제가 이제 골프에 대해서 좀 찾아보다 보니까 저한테 이제 골프 광고가 막 뜨겠죠. 그래서 이제 알약 같은 거 이렇게 하고 나면은 이게 떠요. 들팡이 이제 골프용품 전문 샵이에요. 개인몰로 볼 수 있는데 좀 크게 운영되는 샵이죠. 지금 사장님들 보시는 게 골프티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모르죠. 골프티가 뭔지. 골프를 안 쳐보신 분들은 골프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하셔야 상품을 찾으실 수 있겠죠. 제가 왜 취미나 이런 불교용품이나 이런 거 접근을 빨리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골프를 치면은 골프 용품에 대한 적어도 용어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접근하기가 쉬워요. 근데 사장님들이 불교면은 불교에 대한 용어들이 있겠죠. 저는 불교가 아니기 때문에 몰라요. 이 제품을 봐도. 불교용품을 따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골프를 이런 것들을 한번 팔아보겠다. 그러면 뭐 레저 스포츠겠죠. 2차 분류 들어가서 골프가 되겠죠. 스포츠 레저의 골프. 골프도 보면은 이만큼의 종류가 많아요. 골프 클럽 채를 말하는 거고, 그 클럽을 담고 있는 백을 말하고, 보스턴 백이라는 것들을 갖고 다니는 가방을 말하고,
골프 칠 때 입는 의류, 골프 잡화, 뭐 장갑, 양말, 골프 용품 연습 용품, 이게 치는 연습하는 거.
엄청나게 많은 내용들이 있어요. 골프 클럽은 뭐 핑이라든지 브랜드가 굉장히 정착되어 있는 그 라인입니다. 이쪽에 내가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가격대도 막 70만원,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넘어가기 때문에 이쪽 분야는 아니라고 쳐. 그러면 골프 잡화나 골프 필드용품 정도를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럼 이거 조회 한번 해보자고요. 딱 뜨네요. 지금 또 <laughs> 여기에 골프를 검색하고 있으니까 골프 필드용품 중에 저런 6가지 상품이 나한테 광고를 알려주잖아요. 와, 저게 뭐지? 이거 눌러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바로 실시간으로 뜨네요. 골프 장갑 말리는 게 <laughs> 또 이렇게 나와 있네요. 요거 중국에서는 뭐 되게 쌀 텐데, 중국에서 제가 저거 한번 생각을 해봐서 저거 1위안도 안 가는 제품이에요. 막 광고가 뜬단 말이죠. 쇼핑 사이트에서 공부를 해요. 골프 거리 측정기가 뭐지? 이거 공부하실 거잖아요. 내용을 몰랐다 쳐. 이거는 뭐 브랜드서부터 레이저 쏘는 거고 가격대가 있고, 아 이건 한국에서 많이들 잡혀있네. 초보자가 여기에 접근하기에는 힘들겠네. 내가 브랜드를 붙여도. 상품을 공부한다라는 말은 제가 여기서 드리는 말씀이거든요. 골프 패치 있고 아이언 커버 있고 골마커지. 나머지 것들은 제가 다 해볼 만해요. 근데 3위에 올라와 있는 게 아까 저희가 방금 봤었던 골프 티꽂이라는 거예요. 골프 티. 여기서 나와 있는 게 골프 티가 광고로 나한테 아까 보여줬고 방금 광고 알려준 것도 있는데 이거 눌러보자고요. 골프 티. 딜팡이라는 곳은 골프용품만 파는 샵이에요. 자, 이거 보면은 핫딜이라고 되게 싸게 판다라고 붙여놨고 10개 한 세트, 와, 한 개가 아니야. 10개를 한 세트로 판다고 붙여놨고 마그네틱은 자석티라는 거고요. 요 위에다가 공을 요렇게 올린 다음에 골프채로 땅 때리는 필드에서 쓰는 용품입니다. 그러니까 초보자분들 골프를 안 치신 분들은 이게 어디다 쓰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설명을 한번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시장 분석 한번 해보겠죠. 뭐 골프티 쇼핑 사이트에서 뭐 골프티에 관련된 검색어 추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골프티를 팔 때 골프티까지 들어가겠죠. 골프티가 있네요. 골프 티꽂이, 높이 조절 티, 컨트롤 티, 컨트롤 골프 티, 티꽂이, 골프티 이런 식으로 제목을 정하겠죠. 내가 노출돼야 되니까. 뭐 시장 분석 해봐야겠죠. 이거 10개에 12,000원에 파네. 자석티라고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요. 아까 나와 있는 거 보세요. 이게 판매처가 45개나 되는데 최저가 14,300원이래. 이쪽 채널에 가서 사는 이유는 오픈마켓보다 <laughs> 싸게 팔아요. 핫딜이니 뭐니 이렇게 해도. 사장님들이 이런데 입점을 안 하고 판다 뭐 이럴 수도 있지만 내가 수입을 해오면 이거 누구 제품이야? 내 제품이야. 나만 팔 수 있고 내가 대량으로 갖고 있는 거여서 내가 팔 수 있어요. 여기 입점할 수 있어요.
내가 뭐 이렇게 저렇게 갖고 왔고 뭐 내용 갖고 왔는데 나 이거 입점하고 싶어. 이거 입점 받아줄 수 있습니까? 얼마에 공급하겠습니다. 얼마 납품가 얼마 정하겠습니다. 내가 수입해온 것보다 마진 남기고 입점할 수고 딜팡에도 팔 수 있는 거겠죠. 물론 쿠팡이든 스마트 스토어든 다 팔 수 있어요. 더 비싸게 팔 수도 있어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겁니다. 10개, 1개, 리카타 5개 그대로 나와 있는 거 나왔어요. 자, 이거 중국으로 갑시다. 예, 수입하러 가보자고요. 중국에서 골프티라고 검색을 해요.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동일한 상품을 찾으려고 그러면 뭐 사실 이게 어느 정도 좀 비슷해요. 보면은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을 겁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 1688에서 이렇게 생겼어요. 조금만 내려가 보면 동일한 제품으로 보이실 거예요. 이 골프티가 뭐 여러 가지 브랜드 제품이나 비스무리한 것들이 있는데 사실 여기 들어가면 이제 2.8위안, 한 개에 2.8위안이겠죠. 3개월 동안에 가격 변화가 없는 거 봐서 2.8위안이고 L6로 가면 2.5위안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이거는 원산지 표기라고 나중에 제가 따로 알려드릴 거지만 뭐 내용을 보면은 뭐 이 정도인데 아마 벌크로 갖고 오게, 그러니까 벌크로 갖고 온다라는 거는 요걸 말하는 겁니다. 중국에서 수입할 때는 Made in China라고 요 스티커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얘네가 인쇄를 안 했고 벌크 이 제품 하나하나에 내가 Made in China라고 스티커를 붙일 수가 없잖아요. 중국 제품을 인증하는. 그렇게 되면은 벌크 포장이라 그래서 이렇게 비닐봉지에다가 대량으로 넣고 Made in China를 붙여서 갖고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포장해서 보낸대요. 자기네가 Made in China 스티커도 다 붙여준대요. 예, 이 정도면 문제없이 수입해 올 수 있대요. 그 Made in China 붙인 거에다가 이런 식으로 벌크로 갖고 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2.8위안인데 LCX2로 갔으니까는 제가 봐서는 2.5위안까지 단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전 2.5위안에 쇼부 봐요. 자, 하나가 2.5위안이야. 10개면 얼마예요? 25위안이에요. 10개 25위안. 물론 뭐 관세, 부가세 또 내겠지만, 자, 우리가 25위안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면은 10개를 팔아도 관부가세 낸다 그래도 6,000원 정도에 갖고 오는 거예요. 자, 10개를 팔아도 묶음으로 팔아도 6,000원. 사실 근데 저거 10개씩 안 팔아요. 2개, 3개 이런 식으로 해서 10,000원, 20,000원 단위로 팝니다. 그래서 가격대를 놨는데 정말 핫딜로 들어가서 싸게 판다라는 골프용품 전문 샵에 가도 12,000원짜리를 우리는 어느 정도 2.5위안 정도 갖고 오면은 이 정도면은 뭐 지금 제가 중국 환율로 보여드린 것처럼 한 4,600원 나오지만 5,000원 정도에 갖고 오는 거잖아요. 6,000원에 갖고 왔다 쳐, 관부가세 뭐 배송비 다 합쳐서 6,000원에 갖고 왔다고 쳐도 두 배 장사하는 거죠. 택배비 별도니까 어차피. 사장님들이 생각을 할 때 우리가 제품 하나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사장님들이 종교든 여행이든 분명히 있는데 신경을 안 쓸 뿐이에요. 조금만 신경 쓰면은 내 주변이 모두 다 돈이에요. 방금 전에 제가 뭐 이 영상을 그 사장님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전화통화 했습니다. 처음으로 이제 수입해 보는데 본인은 낚시에 취미를 갖고 계시대요. 그래서 낚시용품을 수입하시더라고요. 진짜. 한국에서 낚시용품 많이 보니까는 한국은 단가도 안 맞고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갖고 1688 찾아봤더니면은 있는가 봐요. 그래서 1688 쪽에서 이제 낚시용품을 수입을 결정하셔갖고 이제 들어오시면서 몇몇 가지 궁금한 점 제가 상담을 좀 드렸는데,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 소품을 한다. 그 인테리어 소품을 쿠팡, 네이버, 11번가 여기에만 팔아야 되나, 롯데온 이런 데만 팔아야 되나요? 제가 알고 있는 저희 중판에 억 단위로 수입하시는 분들은 가장 큰 매출을 오늘의 집에서 내고 있어요. 인테리어 소품 갖고 정말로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의 집도 입점하는 거거든요. 딜팡이나 오늘의 집이나 롯데온이나 이런데 수입업자의 강점이 뭐냐? 구매대행업자가 들어올 수 없어요. <laughs> 구매대행업자 못 들어와요. 안 받아줘요. 그냥 재고를 갖고 있어야만 여기 들어갈 수 있는 데야. 그런 몰을 찾아 들어가는 거예요. 엄청 많아요. 그런 카테고리가. 불교용품 전문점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불교용품 뭐 있겠죠? 불교용품 많아요. 대량으로 하는 데도 있고, 이런 거 보면은 불교용품 전문 쇼핑몰, 붓다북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이런 데 납품하는 거예요. 이런 데 들어가는 거고. 우리가 생각을 하면은 항상 생각 자체가 스마트 스토어 쿠팡만 쳐다보고 있다 보니까는 발전이 없는데 수입을 해온다? 수입을 해와갖고 스마트 스토어 쪽에는, 쿠팡 쪽에는 구매대행업자들하고도 경쟁을 해야 되잖아요. 전문몰로 가시는 거예요. 아까 그 자석티 같은 경우 12,000원인데 내가 7,000원에 납품할게, 8,000원에 납품할게 해도 2,000원 먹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만큼 갖고 와서 대량으로, 대신에 뭐 선조건 주세요, 뭐 성금으로 얼마 주세요, 아니면은 전부 전량 매입해 주세요, 아니면은 뭐 나갈 때마다 몇 개씩을 입고시키겠습니다. 이런 협의 과정은 필요하겠지만 어쨌든 이제 내 브랜드 내 제품이 되는 한은 이 대한민국에서 오늘의 집이든 전문몰이든 쿠팡이든 뭐든 어떤 몰이든 간에 내가 다 입점해서 팔 수 있고 내 스스로가 컨트롤할 수 있는 거예요. 들어가려고 했더니만 말도 안 되게 너무 싼 가격으로 갖고 오래. 다이소 들어가려고 했더니만 다이소는 10만 개, 2천만 개씩 납품을 하라 그래. 못 들어간다 그러면 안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안 들어가고 또 찾아보면 되는 거죠. 가격 경쟁력이 있는 제품들이 얼마든지 있거든요. 수입 한번 해보시면 제가 지금 뭐 단위는 6,000원 나고 5,000원 한 세트가 팔렸을 때 4, 5,000원 남는 제품을 갖고 초보자분들한테 설명을 드리지만, 사장님들이 이제 욕심이 생기면 하나 수입해 갖고 하나 팔면은 10만 원 남는 이런 제품들, 나중에 이제 paddle board 설명 한번 드리겠지만 하나 팔면 paddle board 12만 원, 15만 원 나와요. 그 남는 제품으로 가는 생각들을 하실 거예요. 열심히 4,000원짜리 10개 팔아서 4만 원, 100개 팔아서 40만 원 남기느니 paddle board 2개 팔아서 30만 원 남기는 이런 모델로 사업 전환도 가능하긴 하실 겁니다. 그렇게 가려고 그러면 비싼 물건을 갖다 팔려고 그러면 비싼 투자금과 높은 투자 금액이 또 들어가야 돼요. 왜냐하면 사입을 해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쉽게 쉽게 접근하기가 쉽진 않지만 지금 초보자분들은 요런 정도 수준, 제가 오늘 안내드린 수준에서 사장님들 얼마든지 지금 주변에 있는 것들을 찾아보시면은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오늘 좀 정리를 해드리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장님 주변에 분명히 종교든 여행이든 취미든 직업이든 뭐든 간에 사장님들이 관심 있는 직종이 있을 거고요. 그 중에서 상품 하나하나를 조금 더 눈여겨보시고요. 내가 관심 갖고 있는 상품군을 발굴했다 그러면 그 카테고리 공부를 조금 하시고요. 용품 공부. 제가 골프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지만 모르는 용어들도 조금씩은 있거든요. 가끔 가다가 입체볼 마커가 뭐지?
이런 게 뭐 있나 보네. 아, 이런 식으로 캐릭터를. 근데 사실 이걸 쓰시면 안 돼요, 골프에서. <laughs> 왜냐면 골마커는 골 위치를 표시하는 건데 저게 있는데 다른 분이 치신 공이 여기 와서 맞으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이쁘긴 해도 아마 제가 봐서는 요거는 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잘 안 살 것 같아요. 예, 저거는 비매너 행동이에요. 뭐 어쨌든 내가 모르는 내용들과 그런 내용들을 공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수평 볼마커 있고 볼마커 있고 쭉쭉쭉 보시면은 훨씬 더 많은 내용들. 야, 이런 골프티 하나만 갖고도 이렇게 많은 키워드들이 존재하고 제품들이 존재하는구나. 야, 다른 골마커 또 떠줬어요, 저한테. 지금 이 저한테 광고 뜬다는 거는 푸시하는 거예요. 요즘 잘 나가니까 너 이거 사봐. 이런 골프티도 있네. 이거는 뭐 특허 받았다고 하는데 비스무리해서 이 특허를 비껴가는 것들을 좀 생각을 한번 해봐야겠죠. 이렇게 내용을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관심 갖는 거 분명히 다 있고 쿠팡 네이버만 고집하지 마시고 내가 사온 그 제품의 전문몰에 입점 납품해서 팔 생각을 한번 해보셔라 라고 한번 정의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내가 물건을 팔 것들은 적어도 키워드 공부와 상품 공부는 한번 해보시면 답이 나온다. 쇼핑 인사이트 쪽에서 검색만 해보시면 인기 검색어들 쭉 나오고 내가 모르는 것들을 조회해보면 어떤 상품인지를 충분히 학습하실 수가 있어요. 학습을 통해서 한 개, 두 개 찾아 들어가서 1688까지 가다 보면 제가 지금 눈에 보이는 거 몇 개만 그냥 대충 찍어봐도 나와서 4, 5천원 마진 남는 것들이 보였듯이 사장님들도 충분히 그렇게 찾으실 수 있어요. 골프티 저거 갖고 와봐야 100만 원이면 충분히 갖고 오거든요. 저런 식으로 한번 갖고 와서 내가 정말 싸게 한번 팔아보시던지 전문몰 한번 들어가서 싸게 입점해서 팔아보시던지 요런 게 사업의 진행 방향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